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생생한 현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용만캐스터 이동영이 간다 간다 간다.
덥다 덥다 더워. 여러분, 요즘 더워도 너무 덥죠. 그래서 여행을 가려고 해도 이 더운 날씨 때문에 엄두가 나지 않는다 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 용마캐스터가 오늘 야한 여행 준비했거든요. 그게 아니고요. 밤 야요. 야한 여행 즐기러 안동으로 옵니까? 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야한 여행 즐기러 출발!
푹푹 찌는 여름, 열대야를 시원하게 날려버리기 위해 안동 구시장으로 향하는데요. 요즘 이곳 구시장에서 찜닭만큼이나 핫한 게 있다고요.
찜닭 골목에서 찜닭만큼 핫한 게 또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 맛있는 냄새. 역시 이 안동 하면은 찜닭이고 찜닭 하면은 이 안동 시장의 찜닭골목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곳에 찜닭을 먹으러 온 것이 아니고요. 바로 이곳에 안동의 밤을 아주 뜨겁게 신나게 달굴 일이 펼쳐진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잠시만요, 어머님, 어머님.
대체 뭘지 궁금해요.
잠시 후에 여기에서 엄청나게 신나는 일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그게 대체 뭐예요?
탈춤 공연.
탈춤 공연이요?
찜닭골목에 한복을 입은 사람들 대거 등장! 안동의 여름밤을 책임질 주인공들임에 틀림없죠?
보세요, 보세요. 지금 쓰신 탈 아니요, 복장하는 이분들인 것 같아요.
시장 안에서 탈춤 공연한다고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와, 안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탈이네요, 탈.
예, 하회탈의 할미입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 제가 여기에서 탈춤 공연이 펼쳐진다고 하던데 어떤 공연이 펼쳐지는 건가요?
예, 하회별신굿탈놀이를 공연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길놀이를 해서 약 한 3km 정도 가서 전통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안동을 찾아주시는 관광객들을 위하여 펼쳐지는 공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 시장을 뚫고 들어가면서 관객몰이 나간다.
그렇죠.
관객몰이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 그러면 다 같이 그러면 함께 출발하시죠.
예, 출발!
출발! 출발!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만 되면 안동이 들썩들썩하는 이유! 바로 지난달부터 하회별신굿탈놀이 야간 상설 공연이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본 공연에 앞서 길놀이 퍼레이드로 관객들을 모으고 흥을 돋웁니다. 보기만 해도 얼씨구나 아주 그냥 흥이 폭발하더라고요.
역시 우리 가락이라 그런지 어깨가 들썩들썩해요. 신난다. <laughs>
우리 꼬마 친구도 신이 났어요.
아, 귀엽네요.
오늘 공연 있는지 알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전혀요. 사실은 안동에 그 저기 하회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내일 거기 하회마을을 한번 들리려고 그랬는데 미리 오늘 이 공연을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신명나는 길놀이 퍼레이드에 상인들도 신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 너무 해맑게 인사해 주시네요.
네, 요즘 사람도 없는데 저런 게 많아야 우리 시장이 살죠. 예.
장장 30분의 퍼레이드 끝에 마침내 주 무대에 도착한 탈놀이단. 곧이어 본 공연의 막이 오릅니다.
허허, 이거 뭐로? 어이, 샌님! 응? 알사소 알. 아니 이놈아, 그 한참 신나게 노는데 안 뭐 나리로? 우리도 여기서 춤이나 추고 놀다 가자.
안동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공연. 객석은 순식간에 초집중 상태. 모두 열대야도 잊은 채 하회 별신굿 탈놀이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경기도에서 왔습니다.
경기도에서 멀리서 오셨네요. 이렇게 지금 공연 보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지금 하회 별신굿 탈놀이 보셨거든요.
온 김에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게 봤어요. 연기를 어르신들이 되게 잘해주시니까 뭐 보는 사람도 막 즐겁고 하니까 아무래도 지금 많이 덥잖아요. 그래서 시간대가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오, 와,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팔이 깔깔깔깔 웃는 거 보니까 오늘 좀 공연 만족하셨나 봐요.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그 안동을 찾는 관광객들을 또 위주로 하기 때문에 뭐 관광객도 많이 오고 좋았습니다. <laughs>
6월에서부터 12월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토요일을 합니다. 그래서 안동 시민들이나 외지 관광객들한테 많이 오셔서 볼 수 있도록 우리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안동 별신굿 탈놀이 보러 많이 많이 오세요.
오세요.
열대야가 대수랴 안동의 밤을 제대로 즐기러 가봅니다.
여기 어디서 뭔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오, 성곡동 먹토 페스타.
여름밤 더위도 잊은 채 흥겨운 음악에 몸과 마음을 맡긴 사람들. 바쁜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즐깁니다.
여기는 진짜 완전 축제 분위기네요.
그죠?
와, 아니 해가 졌는데도 이곳의 열기는 막 뜨겁네요.
네, 그렇죠.
여기 오면 아주 신나게 여름밤을 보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네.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성곡동 먹토 페스타라고요. 뭐 먹고 토하는 거 아니고 먹고 노는 토요일 페스타고요. 이렇게 안동시로 방문하시는 관광객분들과 또 이제 시민분들이 야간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제작을 해서 이제 저번 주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토요일 날 잘 놀고 잘 먹으면은 그 다음 주 한 주가 정말 쌩쌩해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지금 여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먹거리가 있고요. 안동을 대표하는, 그리고 볼거리가 있고요. 또 체험거리가 있고 가족들과 같이 나오시고 주변 좋은 분들과 나오시면은
즐길 게 많네요.
맞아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장이 될 것 같습니다.
딱 이 계절에만 즐길 수 있는 모두의 축제. 안동 시민들은 물론 외지에서 온 관광객들까지 그야말로 화끈한 여름밤을 보내는데요. 분위기는 점점 절정으로 향하고 급기야 댄스 대결까지 펼쳐집니다. 과연 이 구역의 댄스왕은 누구? 저도 댄싱 퀸 자리를 노려봅니다.
댄싱 퀸은 따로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니 세상에! 아니 어쩜 이렇게 흥이 많은 가족이에요.
아, 너무 재밌어요. 고3 스트레스 풀기.
지금 시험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네, 어제 끝났어요.
와, 그럼 오늘 지금 먹토 페스타 와가지고 제대로 지금 스트레스 풀고 있는 거겠네요.
맞아요. 더위를 이길 수 있는 이 노래와 시원함 너무 좋아요.
밤 축제에 야식이 빠질 수 없죠. 저도 전 국민의 대표 야식 치느님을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어우, 여름밤에 먹는 이 치킨과 맥주 진짜 맛있잖아요.
그럼요. 여름은 치맥의 계절 아닙니까?
짜자잔. 이 시간에 치킨은 참을 수가 없잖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여름은 밤이 길어서일까요? 이 시간만 되면 야식이 그렇게 당기더라고요. 결국 참지 못하고 1인 1닭에 도전! 어우, 제가 봐도 참 야무지게 잘 먹네요. 거기에 시원한 맥주까지 곁들이니 무더위에 지쳤던 몸과 마음이 절로 힐링되더라고요. 여름밤 야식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건 저뿐만이 아닙니다. 잠시 일상을 잊고 먹고 놀며 즐기는 사람들. 쌓인 스트레스가 싹 달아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불토를 제대로 즐기는 가족이에요.
맞아요. 네.
아빠, 엄마, 그리고 우리 세 남매까지.
맞습니다. 예. 오랜만에 애들하고 나와서 맛있는 것도 먹다 보니까 뭐 열기도 사라지는 것 같고 여기 분위기 자체도 막 그 끌어올리는 분위기 때문에 도로 막 사람도 많고 그러고 더 더울 줄 알았는데 도로 이게 땀도 식으면서 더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친구들 어때요? 엄마 아빠랑 나와서 지금 맛있는 것도 먹고 했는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어떤 게 좀 재밌어요?
아, 먹는 거랑 같이 노는 거야.
먹토 페스타 재밌어요!
달이 차오르면 꼭 가봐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배부르고 좋다. 맛있는 것도 먹었겠다. 신나게 놀았으니까 이번에는 야경을 즐기면서 밤 산책해야죠. 안동의 최고의 야경지는 뭐니 뭐니 해도 월영교 아니겠습니까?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야경 즐기시죠. 아, 밤 공기 좋다.
여름밤 물가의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밤 산책 즐기기 좋은 곳, 안동의 대표 야경 명소인 월영교입니다.
와, 확실히 월영교는 밤에 왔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이 조명과 달빛이 잠깐만. 아니, 전 달빛이 아니고 진짜 달인데요? 저게 다 뭐죠? 헉, 달이 하나, 둘, 셋. 한 개가 아니에요. 이게 뭐지?
강 위를 그리고 안동의 여름밤을 화려하게 수놓는 초승달들.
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월영교 밑으로 달들이 엄청나게 많이 떠 있어요.
네네네.
저 달들이 다 뭐예요?
네, 저희 문보트라고 부르는 전동 레저보트인데요.
네.
이곳에 오시면 남녀노소 누구라도 저 문보트를 타실 수 있습니다.
저 달 안에 제가 직접 들어갈 수 있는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네.
물 위에서 바라보는 월영교가 얼마나 특별한지도 느끼실 수 있고, 직접 달을 몰면서 마치 내가 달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이 듣기만 해도 <laughs> 너무 로맨틱한데다가 보시면 풍경이 너무 예쁘거든요.
아, 뒤에 달의 색깔이 또 계속 바뀌네요.
보트를 이렇게 달
맞아요. 반짝반짝합니다.
네.
모양으로 특별히 만들게 된 이유가 있어요?
아, 네. 저희 문보트는 사실 안동의 야간 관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레저보트인데요. 그 계기는 저기 보이시는 월영교에서 비롯됩니다. 예, 월영교는 달이 비추는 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곳을 방문하시는 분은 너무 많은데 다 걷다가 돌아가시기만 하고 체류하지 않는 문제점이 있어서, 아, 어떻게 하면 관광객들을 조금 더 오래 머무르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고민을 했고.
2년 전 운행하기 시작해 이제는 안동의 명물로 자리매김한 달 모양의 보트. 안동을 찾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확실하게 붙잡고 있었습니다.
아, 저도 이거 진짜 타보고 싶은데 이 보트 타기 위해서라도 안동에서 하룻밤 묵을 수밖에 없겠어요.
그럼요. 이렇게 아름다운데 하루 묵고 가세요.
어떠셨어요? 이 달을 타고 이 안동을 즐겨보신
아, 너무 분위기 있고 좋았어요. <laughs>
네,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어떤 분위기, 어떤 풍경이 좀 펼쳐지던가요?
저 조명이 너무 아름답게 이게 딱 사진 찍으니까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저도 안동의 여름밤을 달달하게 보내봐야겠죠. 간단하게 조종 방법을 배운 후 드디어 마침내 월영교의 초승달에 몸을 실어봅니다.
우와, 예쁘다. 여러분, 저 이렇게 달에 탔어요. 그러면은 안동의 여름밤 제대로 구경하고 올게요. 안녕! 출발! 와! 우와, 강바람 너무 시원해요. 오!
초승달을 꼭 닮은 보트는 낮에 타도 예쁘지만 밤에 더 빛을 발하는 법. 거기에 블루투스로 스마트폰과 연결해 노래까지 들으면 낭만 가득한 여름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와, 노래까지 들을 수 있어요?
너무 아름답죠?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진짜 예쁘죠?
와.
마치 진짜 밤하늘이 위인지 아래인지 모르겠어요. 반짝반짝이는 이 조명들이 별빛처럼 지금 이렇게 물빛 위에 내려앉아 있고, 그리고 제가 반짝이는 달이 돼서 여길 이렇게 유유자적 흘러가고 있어요. 와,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름밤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로맨틱한 여름밤을 선물하는 휘황찬란한 월영교와 형형색색의 달보트. 이곳에선 누구와 함께하든 세상 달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죠? 특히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라면 저 하늘에 달도 별도 다 따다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황홀한 밤 풍경. 덕분에 영원히 잊지 못할 여름밤의 추억을 가져갑니다.
In other words, I love you.
여러분, 저와 함께한 야한 여행 어떠셨나요? 밤이라도요, 여러분 지루하지 않아요. 먹거리, 즐길거리, 그리고 볼거리까지 가득한 안동이었는데요. 여러분, 안동으로 여름밤 더위 식히러 놀러오세요.
야호! 달이 차오르는 밤, 안동에 가면 즐거운 비명이 절로 나옵니다. 잠 못 드는 여름밤, 안동에서 찜통 더위와 열대야는 날리고 삶은 재충전하세요.